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케이블 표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지난번 22번 강의에서 완성했던 샘플-3번 도면을 가지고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케이블을 몇 가지 종류로 표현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구성요소 삽입에 들어가셔서 케이블 표식기로 들어가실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이쪽 와이어 쪽에 보시면 와이어가 아니라 이 와이어 번호 편집 리본 메뉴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케이블 표식기라고 있죠. 이 케이블 표식기를 활용을 하셔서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러 가지 종류의 케이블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똑같은데 표현하시는 방법들만 다르신 거죠. 여기에서 제가 먼저 이 케이블 표식기를 가지고 활용을 할 건데, 이 케이블 표현 방법은 여러분들이 커넥터에서 조합형 커넥터를 사용하셨던 것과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9개의 와이어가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케이블을 표현을 하시고자 하시면 지금 보시면 케이블 표식기에도 parent가 있고 지금 second가, 그러니까 child symbol이 있죠. 그러니까 맨 처음 한 개는 이 커넥터 케이블 표식기인 그 parent symbol을 활용을 하시면 될 거고, 나머지 8개의 케이블 표시는 child symbol을 활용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요번에 9개의 와이어가 포함되어 있는 케이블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맨 처음 걸로 해서 해당되시는 위치에 제가 맨 위쪽 와이어의 왼쪽 표현에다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9개의 와이어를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이 카탈로그 색인에 들어가셔서 제조업체 선택해 주시고 유형도 똑같이 이 지금 현재 마스터로 나오는 이 PVC 나일론, PVC 컨트롤 케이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제가 9개의 와이어를 포함을 시킬 거니까 9개가 이제 9 conductor로 되어 있는 요 EA1409 타입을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인이 되는 걸 하나 일단 해주시게 되면 여기에는 다른 component들은 다 단자 번호가 들어오겠지만 케이블에는 와이어 칼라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삽입을 하시고 나면 일부 하위 구성 요소를 삽입하겠냐고 하죠. 일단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와이어 표식기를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 태그 아이디로 들어가고 와이어 색상이 지금 들어가게 돼 있죠. 지금 보시면 지정이 되어 있는데 맨 위 것부터 차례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이 카탈로그 색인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와이어 컬러가 데이터베이스에 미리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정되어 있는 순서대로 나타나게끔 되는 거죠. 제가 확인 반복을 활용을 해서 나머지도 똑같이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lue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 나머지 네 번째에 또 삽입을 해주시게 되면 오렌지 컬러가 해서 일단 4개가 삽입이 되었죠. 자, 그래서 중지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5개는 다른 도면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기 위해서 샘플 다시 2번 도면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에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 다시 2번 도면으로 왔는데요. 제가 나머지 케이블을 이쪽에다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표현하시기가 불편하시니까 구조도에서 제가 다중 삽입 옵션을 활용을 해서 한꺼번에 삽입을 해보도록 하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게 제가 케이블이기 때문에 지금 케이블로 왔고요. Parent는 아까 20 샘플 다시 3번 도면에 있고 나머지 child만 표현을 해줄 거니까 이 child symbol을 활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똑같이 일반 구성요소 삽입하는 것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펜스 옵션을 써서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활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하위 심볼로 해서 이쪽에 바짝 붙여서 펜스 옵션을 활용을 해서 삽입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 항목 일단 유지시키셔서 parent symbol을 찾으셔야 되죠. 그러니까 프로젝트 옵션을 활용을 하셔서 앞에 도면에 활용했던 거 25W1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주셔서 그렇게 되면 나머지 컬러가 지금 아까 오렌지 컬러까지 사용을 했었죠. 이번에 이제 옐로우 컬러로 해서 나머지 확인해 주시면 나머지 거 이제 3개가 들어갈 텐데 모두 유지하고 묻지 않고 대화 상자도 표현하지 않는 걸로 해서 한꺼번에 삽입하셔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케이블을 한꺼번에 사용을 하실 수도 있으실 거고요. 자, 요번에는 케이블 중에서 제가 shield 케이블을 삽입을 할 건데요. 다시 샘플 다시 3번 도면에 가셔서 shield 케이블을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면에서 이쪽 부분에다가 제가 shield 케이블을 삽입을 할 건데요. 케이블 삽입을 다시 한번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케이블 표시로 들어가셔서 요번에는 shield 케이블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eld 케이블에서 뭐 꼬인 쌍선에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shield 케이블도 여러 가지 종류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일단 저는 맨 앞에 있는 그냥 shield 부착 케이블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5개를 제가 한꺼번에 삽입을 해줄 거기 때문에 펜스 옵션을 사용을 해서 한꺼번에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펜스 옵션을 써서 삽입을 해주게끔 되고요. 그렇게 하셔서 엔터키를 쳐주시게끔 되면 이제 카탈로그 색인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죠. 그럼 케이블 태그는 지금 W2로 시트 번호가 25번이니까 25에 W2로 들어갔고요. 요번에도 다중 카탈로그가 아니죠. 색인에 들어가셔서 해당되시는 커넥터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5개짜리로 쓰기 위해서 그 2에 1405, 그러니까 5 conductor를 사용하는 이 케이블로 지정을 해주셔서 삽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확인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shield 케이블 모양으로 해서 shield 케이블 형태가 삽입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shield 케이블의 옆에 그 second shield 케이블을 표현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케이블 표현으로 들어와셔서 shield 케이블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shield 케이블에 그 second shield 부착하시는 옵션이 있으시죠. Second shield 부착을 하셔서 복사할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 표식기가 맨 앞에 있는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게끔 되면 바로 지금 보신 것 같이 마우스 위치를 바꿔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오른쪽으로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연관되어 있는 표현까지 다 표현을 해주시면서 second shield 케이블을 한꺼번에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해서 다양한 형태의 케이블 표시를 하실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